벌거벗은 임금님. 옛날 옛날에 옷을 무척 좋아하는 임금님이 있었어요. 임금님은 오직 옷에만 관심이 있었지요. 하루에도 몇 번씩 옷을 갈아입기 일쑤였어요. 음, 오늘은 어떤 옷을 입어볼까? 옷 입는 일은 정말 즐거워. 어느 날 거짓말쟁이 재단사 형제가 임금을 찾아왔어요. 임금님, 저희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감을 짤 수 있답니다. 색깔과 무늬가 아름다울 뿐 아니라 신비하기까지 한 옷감을 말입니다. 어리석거나 일할 자격이 없는 바보의 눈에는 이 옷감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. 오호, 그거 참 굉장하구나. 당장 그 옷감으로 옷을 만들도록 하여라. 임금님은 거짓말쟁이 재단사 형제에게 많은 금과 보석을 주며 옷감을 짜도록 했어요. 거짓말쟁이 재단사 형제들은 베틀을 들여놓고 빈 베틀에 앉아 매일같이 열심히 옷감 짜는 시늉을 했어요. 옷감이 얼마나 짜여졌는지 궁금한 임금은 지혜롭고 일 잘하는 나이 많은 신하를 재단사에게 보냈어요. 아니, 지금까지 무엇을 하고 있었단 말이요? 대체 옷감은 어디에 있는 것이요? 무슨 말씀이십니까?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옷감이 보이지 않으신다 말씀입니까? 이 색감과 무늬를 보세요. 얼마나 반짝이고 아름다운지. 나이 많은 신하는 깜짝 놀랐어요. 옷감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어리석은 바보가 될까봐 옷감이 보이는 척 연기를 했어요. 이렇게 멋진 옷감은 난생 처음이요. 나이 많은 신하는 임금님에게 옷감에 대한 칭찬을 했어요. 임금님, 참 멋진 옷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입니다. 임금님은 너무 궁금해서 신하들과 직접 재단사를 만나러 갔어요. 재단사들은 바늘을 들고 실도 없이 열심히 옷을 만들고 있었어요. 임금님, 옷이 거의 완성되고 있습니다. 이 고운 빛깔과 화려한 무늬는 임금님께 아주 잘 어울릴 것입니다.
그러나 임금의 눈에는 옷감은커녕 아무런 옷이 보이지 않았어요. 이 일을 어쩌지? 신하들에게는 보이는 옷이 나에게는 보이지 않다니. 임금님은 어리석은 바보가 될까봐 시치미를 떼며 보이는 척 연기했어요. 음, 듣던 대로 아름다운 옷이구나. 내 마음에 쏙 들구나. 얼마 뒤에 있을 큰 행사에 이 옷을 입어야겠구나. 시간이 지나 큰 행사날이 다가왔어요. 재봉사들은 임금에게 옷을 입혀드리며 말했어요. 임금님, 이 옷은 깃털처럼 가볍고 아주 편할 것입니다. 임금님은 벌거벗은 채 신하들 앞에 섰어요. 임금님, 정말 눈부시게 멋지고 아름다운 옷입니다. 하며 임금님의 옷을 칭찬해 주었어요. 임금님은 벌거벗은 채 거리 행진을 했어요. 그런데 누구도 그 옷이 보이지 않는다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. 모두들 임금님 새 옷에 감탄하며 칭찬하기 바빴거든요. 그때 한 아이가 크게 소리쳤어요. 하하하! 임금님이 벌거벗었다! 그제서야 모두들 속은 것을 눈치채고 임금님을 향해 웃으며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어요. 백성들의 말을 들은 임금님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얼굴이 빨개진 채로 부끄러워했어요. 이게 무슨 일이람? 너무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워. 임금님은 서둘러 성으로 돌아와 그동안의 허영심과 사치에만 신경 쓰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잘못을 뉘우치게 되었답니다.